영화가 너무 보고 싶었던 저는 친구와 함께 시내 영화관에 갔습니다. 극장 입구엔 알바 한 명이 들어가 있는 한 평도 안 되는 조그마한 매표소가 있었고 손바닥만한 크기의 구멍 사이로 돈과 표를 주고받고 있었죠. 표를 사려고 줄을 서 있다가 제 차례가 됐어요. 돈을 구멍으로 집어넣었더니 알바가 표와 거스름돈을 저에게 건네주며 뭐라고 하는 것 같았어요. 아, 근데 주변이 너무나 시끄러워서 잘 들리지가 않더라고요. 그때부터 시작이었죠.
뭐라고요?
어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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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
아니, 뭐라고요?
아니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그래갖고 뭐 또 조금 더 가까이 귀를 가져대고
아, 뭐라고요?
알바생은 손을 나팔 모양으로 입에 대고 어쩌고 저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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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몸을 C자로 구부려서 귀를 매표소 구멍에 집어넣고 그렇게 말하는 자와 알아듣지 못하는 자의 길고 긴 사투 끝에 드디어 알바가 그렇게도 저에게 전하고 싶었던 말을 알아들을 수 있게 됐어요.
뭐라고요?
아무 말도 안 했다고요!
아무 말도 안 했는데 계속 물어보니까 짜증나.